안녕하세요. 잡다로또입니다. 1051회차 예상번호를 한번 찾아본다는 걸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회차수를 보실 거고요. 네, 거기서 고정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50회차 이렇게 나왔네요. 20번대가 없고요. 20번대가 없고, 뒷번출, 뒷길이 없고요. 13번과 15번, 네, 둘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쉽네요. 지금 최근에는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그 예전에는 잘 나왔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나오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아유, 잘 나와줬는데, 네, 최근 들어 소식이 없습니다. 어쩜 이래. 그래도 보면은 안 나왔으니까 그만큼. 대신에 여기가 많이 나왔네. 그러면은 1월 21일이죠. 토요일 21일 마이너스 하면 20번이죠. 더하면 22번입니다. 20번과 22번 나올 수 있겠죠. 자, 뒷번출을 보시면 여기 4번 라인 지금 3주 동안 안 나오고 있는데 뒷번호가 4번이죠. 4로 끝나는 게 없었는데 쭉 보시면은 두 번 비고 세 번 비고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짧습니다. 예. 4로 끝나는 게 뭐 다른 애들은 막 길게는 막 길게 이렇게 나오는데, 4번대라고 해야 되나? 뒷번호가 4번인 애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번에 나오겠다. 뒷번호가 4번인 애들.
자, 그렇고요. 이게 회차수입니다. 회차수는 네, 이렇게 보이는데, 자, 확대를 해서, 자, 회차수는 자, 여기 첫 번째 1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가장 최근에 당첨됐던 이전 거죠. 그 다음에 2주 전에, 3주 전에 당첨 번호들이 이렇게 쭉쭉 돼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저기 마지막에 있는 애가 얘인데 이거는 32주 동안 나오지 않은 수가 4번이다. 이런 거고요. 28주 동안 미출수 10번, 22주 동안 30번 이렇습니다. 자, 이런 거고요. 자, 여기서 볼 거는 밑에서 보면은 이번에 50회차죠. 50회차 했는데 2, 4, 7, 8 이거는 그 자리죠. 그 자리에 있던 번호들이 나왔다. 그럼 2에서 자, 이제 보시면은 여기 6라인. 자, 6라인 잘 나오죠. 잘 나오는데 보면 이렇게 점이 찍어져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점이 찍어져 있는 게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번호 하나가 더 나왔다. 두 개씩 나왔다는 거죠. 그러고 보면은 여기에 번호 4개가 있고 그 옆에 2개가 있잖아요. 아니, 2개는 아니고 여기 4개. 자, 이번에 6에서 2개가 나온다면, 네. 자, 2개가 나올 것 같다. 뭐 이 얘기인데 6에서 2개씩 잘 나왔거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한 6번째 왔을 때 잘 나와줬고, 그 7번 때부터 이렇게 낮은 수로 가니까, 아, 낮은 수란다. 조금씩 남으니까 6번에서 나온다면 여기서 2개. 아까 4번 있었죠. 4로 끝나는 번호 여기 14번이 딱 여기 들어있네요. 14번이 딱 들어있고, 그 다음에 5번, 여기 5번, 여기 5번, 5주죠. 5주 전 거가 거의 잘 나오지 않는데, 보면 이번에 4주 동안 안 나와서 한 번은 나올 때가 됐다.
지금 5개가 남아있는데, 그럼 여기서 번호 하나, 여기서 번호 둘, 이렇게 고르면은 괜찮지 않나. 그럼 아까 심에 20번이랑 22번 있었죠. 자, 20번은 여기 있고, 22번은 여기 있네. 그리고 4로 끝나는 애가 여기 14, 그리고 밑에가 15번 연번으로, 네, 여기서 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잡다로또는 여기서 좀 봐서 번호를 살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거, 6번, 12번 나오고, 여기는 뭐 전혀 안 나왔어요. 아쉽습니다. 그리고 30번과 40번대에서 번호 4개가 이렇게 나왔네요. 네, 37, 38번이 눈에 들어왔었는데 38번만 나와줬고요. 아까 20번이 여기죠. 20번 자리는 여기, 22번 자리는 여기, 14번 여기. 그리고 연번이라고 하면 15번? 뭐 이 정도? 그럼 이렇게 되네. 주로 이렇게 나올 때 얘가 한 10번, 10주째 되는 번호들이거든. 여기서 봐볼까? 10이면은 여기 3개, 여기서도 하나 나온다. 경험적으로 10주째에서 나오는 경우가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 남아있는 이 9번, 9번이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모양일 때 이렇게 두 개씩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남아있는 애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씩 혹은 반대쪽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들이 자주 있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쪽으로도 번호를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잘 고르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좀 보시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20번, 22번, 그리고 14번 뭐 이 정도 유념 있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하고요. 네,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구독해 주신 분들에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잡다로또였습니다. 끝.